여러분들이 암에 걸린 이 상황을 짐스러운 것으로 여기면 어떻게 돼? 원망이 들어가겠지. 왜 나한테 이런 벌을 줬느냐? 왜 이런 나한테 이런 불행을 줬느냐라고 하느님을 원망해. 하느님께서 이 주신 암을 십자가라고 생각하면 이 암덩어리가 짐이야, 기쁨이야? 기쁜 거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뻐해야 돼, 짐스러워해야 돼? 기뻐해야 돼. 기쁜 사람 손들어. 어? 그래서 암이 선물이야. 암이 없어질까 봐 걱정을 해야 돼. <laughs> 결론이 이상해져 가나? <laughs> 여러분들 이미 벌어진 일이야. 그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암덩어리를 확확 집어넣은 건 아니야. 그러나 내 부지로 생긴 이 암을 하느님께서 주신 원래 좀 깨끗한 몸으로 돌려드리려 노력하지만 이것도 내가 주신 거라면 기꺼이 십자가로 받아들이고 이 투병 생활이 매 순간순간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투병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네. 그럼 뭐야? 치유가 바바바박 일어나는 거야. 에? 원망하고 있어봐. 스트레스라고 생각해봐. 지면 스트레스야. 에? 그럼 뭐야? 부정적인 호르몬이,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데 어떻게 몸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? 겨안겨. 똑바로 얘기하네. 겨안겨. 어떤 주어진 암이란 진단을 받을 심장이 덜컥 내려앉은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짐으로 끝까지 지고 있느냐, 아니면 십자가로 받아들여서 이것을 거꾸로 전화위복을 시키냐는 것은 여러분 누구한테 달렸어요? 여러분 선택에 달린 거예요. 선택. 사실 별거 아니야. 요 마음가짐이, 요 단순한 마음가짐이 죽느냐 사느냐도 결정을 시킬 수 있더라 이거예요. 아시겠죠?
네.